안녕하세요. 조롱이에요. 남양유업 우선주의 칠십오억 육천칠백만 원 규모의 주주우선 유상증자 공시가 공고되었어요. 이천이십삼 년 삼월 삼십일일 장마감 이후에 남양유업 우선주의 주주우선 공모 유상증자 공시가 발표되었는데요. 발표된 공시를 참고해서 유상증자 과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유상증자는 주주우선 공모증자 방법으로 진행될 예정인데요. 쉽게 말해서 기존 주주들에게 유상증자 주식을 살 건지 물어보고 남은 주식들은 일반 투자자들에게 청약을 받을 예정이에요. 먼저 칠십오억 육천칠백만 원 규모의 남양유업 우선주의 유상증자 자금 사용 내역을 살펴보았어요. 증권신고서를 살펴보면 운영자금으로 낙농과 원유 매입자금으로 사용할 예정이라고 해요. 남양유업의 이번 유상증자 청약률이 백 퍼센트 되지 않으면 우선주 상장 주식수 이십만 주권에 미달되어서 상장 폐지될 가능성이 있다고 해요. 보통의 유상증자는 대부분 주주배정 후 실권주 일반 공모 증자 방식으로 진행되는데요. 이번 남양유업 우선주의 유상증자는 주주우선 유상증자예요. 주주우선 유상증자는 신주인수권의 발행이 없고 구주주의 이십 퍼센트 초과 청약이 없이 기존 주주들에게 우선적으로 청약할 수 있는 기회를 준비해 남은 주식은 일반 투자자들에게 청약을 받아요. 구주주의 이십 퍼센트 초과 청약이 없어서 실권주가 발생하면 유상증자를 실패할 가능성이 있어요. 남양유업 우선주의 유상증자 예정 발행가액은 이십이만 칠천 원인데요. 아직은 확정된 가격이 아니라서 유상증자 발행가액은 변동될 수 있어요. 확정가는 오월 이십육일에 정해져요. 유상증자의 배정 주식수는 한 주당 영 점 영삼구삼팔구 주로 남양유업 우선주 주식을 백 주 보유하면 삼 주를 유상증자로 배정받을 수 있어요. 유상증자 배정을 받으려면 오월 팔일 월요일에 남양유업 우선주의 주주여야 하는데요. 이 영업일 전인 오월 삼일 수요일에 남양유업 우선주 주식을 보유하고 있으면 유상증자 권리를 배정받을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오월 팔일 기준 주주들 중에서 유상증자 주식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유월 일일부터 유월 이일까지 구주주 청약 일정에 맞춰서 잊지 말고 꼭 청약을 해야 해요. 그리고 구주주 청약이 끝나고 나서 남는 주식은 일반 투자자들에게 실권주 청약을 해요. 유상청약이 끝나고 나면 유상증자 주식은 유월 이십이일 목요일에 상장하는데요. 유상증자 주식은 상장일 이틀 전에 권리공 매도가 가능해요. 남양유업 우선주의 유상증자 권리공 매도 가능일은 유월 이십일 화요일이에요. 남양유업 우선주는 현재 관리 종목으로 단일가 거래되고 있는데요.
유상증자 주식수가 적어서 성공할 것으로 보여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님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